안녕하세요 형님들, 부라보입니다. 오늘은 여기는 어디냐, 광주인가? 헬스포츠 오늘 그 신제품 발표회가 있어가지고 촬영도 하고 구경도 하고 놀러 왔습니다. 아, 또 헬스포츠 또 제가 저의 첫 텐트니까 예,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. 일단 들어가 보시죠. 좋다. 좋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저희 직접 제작한 인센스.
오, 어, 오, 여기 이렇게 써 있구나.
네, 이름 다 확인해서 잠시만요.
어, 감사합니다.
여기 인센스와 같이 요즘 포토카드 다 넣어드렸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하고 일, 네, 일 층에는 발할 있고요.
고맙습니다.
이 층 저쪽에는 김래하고 이쪽에는 칠십 년대 최초 텐, 그 텐트까지 네, 있으니까 자유롭게 관람하시면
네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알겠습니다. 찍었어.
좋은, 좋은 이야기도 좋지만 좀 부족했던 것들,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개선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이런 얘기들도 가감없이 해주시면은 저희가 잘 받아들여서 다음 제품 개발할 때는 반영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EEKER 라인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처음으로 말씀드릴 건 이제 김래인데요. 혹시 김래의 뜻을 아시는 분 계실까요? 아, 네. 김래는 바로 피난처 보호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노르웨이의 극한의 환경에서 우리의 몸을 보호해줄 수 있는 텐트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 이번에 새로 바뀐 김래인데요. 어, 가장 처음에 바뀐 모습은 색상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양쪽 문을 다 개방했어요. 이제 더 이상 창문으로 넘어다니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다음에 변화가 ventilation에 있던 로고를 정면으로 변경시켰어요. 나만의 텐트를 꾸밀 수 있는 패치 부착 가능 기능을 추가했습니다. 그리고 클립과 라인을 변경했는데요. 클립의 경우 이너 텐트를 좀 더 쉽게 칠 수 있게끔 변경하였고, 이너 텐트를 쳤을 때 이런 형식으로 체결이 됩니다. 그리고 김래에 스토브 잭을 뚫었어요. 방염 스토브 홀잭의 경우 순간 온도 오백 도를 견딜 수 있고 지속적으로 삼백오십 도를 견딜 수 있는 아마리드 원단을 활용하였습니다. 그리고 김래에 정말 많은 요청을 주셨던 사이드 문 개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. 그리고 업라이트 기능도 같이 넣었습니다.
업라이트를 폈을 때 이런 형식으로 피칭이 가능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더 넓게 전실을 활용할 수 있고 이제 더 많은 풍경을 보실 수 있게 변경이 되었습니다. 양면이 전부 다 롤업이 가능하고요. 이너 텐트의 경우에는 이너에 메쉬를 적용하여서 좀 더 원활하게 통풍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. 발할의 뜻은 그 전투에서 사망, 사망한 바이킹 전사들이 가는 신화 속 천국인데요. 그 본사 텐트 개발자에게 문의했을 때 이 발할의 디자인이 그 천국을 본따서 만들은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. 발할입니다. 이번 발할에서는 가장 큰 변화는 역시 색상이고요. 원래 네 가지 문이, 문이었고 두 가지 문에 메쉬를 넣었었는데 네 가지 창문에 전부 메쉬를 넣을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 개는 전부 다 개방이 되고요. 그리고 기존 사이드 문을 좀 더 확장해서 오픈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. 그래서 좀 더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편하게 만들었고 총 여섯 가지의 문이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발할 또한 업라이트 가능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 발할은 양쪽 다 업라이트가 가능하세요. 그리고 김래하고 마찬가지인데 이번에는 폴대 이너 슬리브를 넣는 공간을 좀 줄여서 피칭하기 좀 더 쉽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앞에 보시다시피 발할 블랙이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한정 수량으로 저희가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김래 발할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제 그동안은 좀 동계에 많이 사용한다는 텐트로 인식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 한국에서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저희 이제 오토캠핑뿐만 아니라 백패킹 텐트도 새롭게 세뉴얼, 네, 리뉴얼된 제품이 있어서 그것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. 이제 제품 라인스필입니다. 새롭게 선보이는 라인스필의 경우 어, 돔 형태의 백패킹 텐트인데요. 이제 이너 슬리브 세 개 폴대가 전부 다 상단에서 교체가 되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이고 이제 내부에서도 머리를 숙이지 않고도 이제 좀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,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변경이 돼서 이제 아우터 원단하고 이너 원단이 좀 붙는 공간을 많이 없앴어요. 그리고 기존 라인스필과 같이 투방향 도어를 내었고 이제 전실 활용을 좀 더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. 플라이 텐트 하단에 이제 강화 밴드를 추가해서 텐트의 늘어짐을 좀 방지하고 이제 내구성을 향상했습니다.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텐트들은 친환경 recycle 원단으로 전부 다 변경을 했습니다.
오토캠핑 텐트는 recycle 폴리에스테르 원단을 사용하였고 백패킹 텐트 같은 경우에는 recycle 나일론 원단을 활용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원단만 환경을 생각한 게 아니고 코팅제 또한 자연을 생각했는데요. 어, 자연환경에, 자연환경에 유해 물질이 남지 않는 씨제로 디더블유알 코팅을 진행했습니다. 여러분들과 오래오래 자연에서 함께 캠핑하고 싶은 헬스포츠의 변화입니다.
Change a lot. You have a heavy wind, you have big snow, so a tent.
And together we can make a bigger business. You agree? Hey!
이벤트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다음은 저희 헬스포츠 새로운 텐트를 대여해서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것 또한 룰렛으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김래, 김래 텐트 갈게요. 김래 텐트. 어, 어, 저희가 텐트 오면 보내드릴게요. 네.
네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혹시 그 본사분들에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개별적으로 여쭤보시면 다 대답해 주신다고 하시거든요.